9616님이 이번 영화 공약 같은 거 있어요? 500만 넘으면 배텐 출연해 주세요. 비참한 코너 하나 있는데 딱 어울리실 것 같아요 하고.
오늘 맘대로 제가 같은 자리에 있기를 좀 싫어하는 사람을 배텐에 뭐 500만이 넘으면 나오게 하겠다 뭐 이런 공약을 마음대로 해서 사실 저희도 좀 사과를 받아야 될 것 같아요.
네.
이거 이 방송은 박선영 씨 방송이 아니잖아요.
근데 솔직히 원하시잖아요.
아니, 이분들이 원하는 것도 알고 있고 제작진이 강력히 원하는 것도 알고 있지만 내가 싫다는데.
여러분, 그쵸? 근데 이런 얘기 했어요.
뭐요?
얘기해도 되나?
뭐?
안시성 때 안시성 영화의 주연급 배우들이 배텐에 굉장히 나오고 싶어 했었는데 뭘 처음 듣는 것처럼 연기해요.
누가? 나 처음 듣는데?
누구요? 누구요? 남주요?
제발 설현이라고만 얘기하지 않아줬으면 좋겠습니다.
나오고 싶어 했는데 이거는 off the record인데 여기서 말하는 건 좀 이상한가. 아무튼
사과하면 돼, 사과하면 돼. 야, 너 방송 중에 이제 끼어든다, 막.
근데 배디께서 우리는 남심 저격 방송이라 남자 주연급 배우들은 필요 없다 라고 말해서 그 당시에 성우 언니께서 그러면 좋아, 여배우하고 방금 언급하신 그 여배우 이름을 쑥 넣었더니 좋아 라고 <laughs> 갑자기 받았대요.
음악은 왜 나오는 거야?
근데 정말 실제로 그 당시에 그분께서 해외에서 어떤 공연 중이라 올 수 없었다라는. 근데 어찌 보면 이분이 정말 그 배텐의 취지를 굉장히 잘
그 대화를 했던 것은 기억이 납니다. 그 대화를 했던 건 기억나는데 역시 또 입만 열면 그 각색을 잘하는다 애드립을 치다 보니까 어떻게 얘기했냐면 이거예요. 답정너 스타일. 남자 배우들이랑 나간 건 싫지?
에이, 에이,
라고 했을 뿐입니다. 이미 그쪽에서 숟가락만 얹게 세팅을 해서 물어본 거예요.
아니, 이거는 너무, 네.
그 얘기는 응이라는 거는 남자 배우들만 나오면 절대 안 돼가 아니라 당연히 거기 나온 분들 다 제가 좋아하는 분들인데 그게 아니라 더 노력해서 그분과 함께 와라. 더 노력해. 이런 푸시죠. 근데 그러다가 이제 영화 이 그런 거라는 게 이 타이밍이 또 날짜가 안 맞다 보면 으야무야 되는 경우들이 워낙 흔하기 때문에 예 그렇고요.
네, 말이 길어지네요. 네, 알겠습니다.
하여튼
어쨌든 그랬습니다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좀 언니와 같은 자리에서 방송을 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면 어떨까.
그건 좀 뭐 그치 뭐.
어머 어머, 고민이 엄마. 작년 베스트 DJ상 받은 아나운서 알아?
아, 배성재? 그 양반 원래 똑소리나. 장군차 무사고 운전병이었던 거 몰라?
말도 마. 7살 때 지하철을 혼자 타고 다녔대.
뭐 그런 거 가지고 그래. 8살에는 혼자 부산 여행도 갔대.
아, 글쎄 지금도 혼자 다닌대.
21세기 국민적 영웅 배성재. 우리는 배성재 시대에 살고 있다.